오늘은 구약성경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육십구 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삼백육십구 페이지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먼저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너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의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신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리라 하니라. 아멘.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향하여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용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드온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가 큰 용사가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십일 절에 나오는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그는 용사가 아니라 겁쟁이입니다. 그러니까 밀을 털기 위해서 밀 마당에 나가서 가축을 이용하여 밀을 터는 것이 아니라 그 포도주 즙을 짜는 그 틀에서 밀을 빻을 정도로 미디안 사람들을 의식하여 그렇게 소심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겁쟁이죠. 용사와는 아무 연관이 없어 보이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용사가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육 절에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의 재능이나 능력이나 소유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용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부어주셔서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큰 용사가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그 산헤드린 공회인 유대 율법 지도자들은 베드로를 한낱 무식한 갈릴리의 어부 정도로만 인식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체포되어 와서 율법을 이야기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논리적으로 설명할 때 지식 없는 사람으로 알았다가 그의 유창한 말과 해박한 지식에 대하여 깜짝 놀란 것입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습니까? 베드로의 능력이 아닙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능력이 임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실 때 그가 능력의 사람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우리의 소망과 기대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바라볼 때는 우리는 한없이 약하고 어리석어 보이는 존재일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며 하나님의 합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큰 용사가 되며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능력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항상 우리는 믿음 안에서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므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에겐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에겐 능치 못할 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기드온은 왜 자신들이 고난을 당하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고 있습니다. 오히려 불평을 합니다. 불만을 토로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하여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들이 이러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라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참 어리석은 행동이죠. 그들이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자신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죄로 인해서 그들이 고난을 당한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은 겁니다. 근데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단지 자신들과 함께하여 주시지 않은 이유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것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우리에게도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이유와 그 모든 과정을 무엇으로부터 비롯되었는가를 제대로 깨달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올바른 회개를 한다든지 올바른 믿음을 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신령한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끔 보면 성도들 중에도 믿음이 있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지혜가 부족하여 스스로 고난을 자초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 나를 지혜롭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깨닫는 은혜, 신령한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하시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한 절씩 읽도록 하죠. 기드온이 이제 표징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이시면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능력 주심을 믿을 수 있도록 표징을 구합니다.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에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들더라. 아멘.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요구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불로 응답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 엘리야의 제단, 그 갈멜산에서 쌓은 그 엘리야의 제단에 불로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알 선지자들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케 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구하는 자들의 모든 기도 가운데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상황이 진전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기 시작하고 모든 일을 만들어 가시며 결국 궁극적으로 좋은 결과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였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되신다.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이 되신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십삼 절에 나타납니다. 그 당시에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면 죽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했으니 내가 죽게 될 것이다 불안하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안심이 샬롬, 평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두려움이나 불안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심하라, 샬롬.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항상 하나님의 자녀는 평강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그러한 평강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삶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절대 평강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 낙심하지 마십시오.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할 때마다 하나님, 이 모든 불안과 두려움과 낙심이 평강으로 바뀔 수 있도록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구할 때 하나님의 평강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평강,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승리하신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